안녕하세요. 국내 유일의 디테일링 전문 비디오 오토그루밍 페페횽인데요. 예, 오늘 디테일링 가이드 시간이에요. 예, 오늘은 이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셨던 그런 주제인데 바로 요 소프트탑, 예, 소프트탑 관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토그루밍이 내차여지도 서비스를 오픈했습니다. 디테일링, 광택, 유리막 코팅 업체는 많은데 어디가 잘하고 믿을만할까 고민 많이 하셨을 거예요. 예. 오토그루밍의 이름을 걸고 맡길 만한 업체를 선정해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립니다. 저희 오토그루밍 홈페이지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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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에이유티오지알엠 점 컴에 가셔서 오른쪽 내차여지도 메뉴를 클릭하세요. 지역별로 분리가 되어 있으니까 선택해서 방문하시면 됩니다. 예약하실 때 오토그루밍에서 보고 전했다고 하시면 샵 사장님들께서 알아서 더 꼼꼼하게 잘해주실 겁니다. 많이 이용하시고 광고도 많이 해주세요. 자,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서, 예, 저희 오늘 요 뚜껑 열리는 레어템, 예, 지투엑스를 협찬해준 우리 김영록 씨한테 감사의 말씀을 전하고요. 예, 그리고 이 여름철 셀프 세차하기 좋은 곳 루나텍 월곶점도 많이 많이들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일단 이 소프트탑 차량이라고 해갖고 뭐 세차 프로세스적으로 막 다르거나 그런 건 없어요. 예. 뭐 휠, 뭐 도장면, 유리창 뭐 그런데 똑같이 원래대로 하시면 돼요. 다만 요 천으로 구성되어 있는 요 soft-top을 이제 관리할 때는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전용 제품을 써가지고 그렇게 관리를 할 거예요. 예. 자, 여기 보시면 이제 제품들이 있어요. 예. 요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지난 겨울에 제가 김 대표 쫄라갖고, 예, 해외에서 직구한 제품이에요. 근데 이제서야 써보게 됐습니다. 예. 보시면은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클리어 플라스틱 관리제라고 비닐이나 플라스틱 같은 뭐 그런 투명한 그런 걸로 돼 있는 경우에 그런 거 이제 관리해주는 제품이고요. 예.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소프트탑 이제 클리닝을 마치고 코팅을 해주는, 예, fabric protectant, 예, 그런 제품이에요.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예, 이제 클리닝을 할 때 쓰는 그런 패브릭 이제 클리닝 제품이고요. 그리고 뭐 이제 트리거 그리고 브러쉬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 사용하시는 제품에 따라서 뭐 사용법이나 그런 거는 다를 수가 있어요. 예, 근데 저희는 요 제품을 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저희가 고압수를 분사할 건데요. <clears throat> 고압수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제 soft-top이 이 패브릭 재질이다 보니까, 예, 너무 직방으로 갖다 세게 쏘면은 이게 또 손상될 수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약 오십 센티미터 정도, 예, 거리를 두고 흙뿌리도 뿌려줘가지고 큰 오염물들만 제거를 해줄 거예요.
자, 이제 고압수를 뿌려갖고 top이 젖어 있는 상태에서 저희가 이제 클리닝 작업을 할 건데요. 예, 클리닝을 하실 때는요, 아까도 고압수를 쏠 때도, 예, 손상되지 않게끔 주의를 했지만, 이 브러쉬 같은 경우에도 전용, 예, 소프트탑 전용 브러쉬를 사용해갖고 좀 부드러운 걸 써줘야 돼요. 안 그러면 또 손상이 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예, 작업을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클리너를 뿌려주고요. 괜히 이것도 막 빡빡, 예, 또 깨끗하게 한다고 막 둥글둥글하게 막, 예, 그렇게 작업하시면 안 되고요. 예, 일자로, 예, 일자로 작업을 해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 그러니까 아무래도 천이잖아요. 우리 옷도 아무 뭐 세게 빤다고 막 이렇게 비비면은 막, 예, 잘못되잖아요. 그런 것처럼 얘도 일자로, 예, 작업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이제 클리닝을 마쳤는데요. 예, 보시면은 위에 이렇게, 예, 클리너 그 잔여물들이 이렇게 남아있어요. 거품처럼 이렇게 하얗게. 예, 요거를, 예, 꼼꼼하게 고압수로 쏴서 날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아요. 얘도. 얘도, 예, 거리 좀 띄우고선 쏴주셔야 돼요. 자, 저희가 이제 소프트탑 세정은 다 끝냈는데요. 예, 이제 세정 후에는 저희가 코팅 작업이 이루어져야 되는데, 코팅 작업 같은 경우에는, 예, 이렇게 젖어 있는 상태에서는 할 수 없으니까 얘를 건조를 시켜줘야 돼요. 예, 다른 부분도 어차피 drying을 해야 되고요. 그러니까 drying을 하고, 얘 같은 경우는 좀 햇빛에, 원래는 사실 얘가 우산처럼 이렇게 물을 튕겨내야 되는데 지금 물을 다, 예, 머금고 있거든요. 그래서 얘를 좀 말려줘야 될 것 같아요. 밖에 햇빛에다도 말려주셔도 되고요. 뭐 에어건을 쏴갖고 물기를 조금 날려주셔도 되고요. 예, 그런 식으로 해서 저희가 다 마른 다음에 코팅 작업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저희가 이 drying을 마치고 지금 이 top을 건조 중인데요. 요 제품을 써가지고 요 뒤에, 예, 스크린이라고 그래야 되나? 뭐라고 해야 되나? 요거를, 예, 관리하는 걸 또 보여드릴게요. 요 같은 경우에는 한 번은 클리닝, 한 번은 코팅, 뭐 그런 식으로 얘가 작용을 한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첫 번째는 이제 이 타월에다가 분사를 해갖고, 오, 이거 뭐 거품이 나와. 무슨지 알았다? 이, 그, 이걸로 이렇게 닦아준 다음에요. 다음에, 예. 그 다음에 이제 다시, 예, 코팅을 해주는, 예, 그런, 예, 작업을 합니다. 예.
차가 크지는 않은데 멀다. 이상하게 멀다. 예. 자, 이제 soft top이 완전히 건조가 된 상태인데요. 예, 이제 건조된 상태에서 저희가 그 코팅제를 뿌려주면 되는데요. 그 전에 해야 될 작업이 있어요. 예. 아무래도 이게 소프트탑 전용 이 코팅제이기 때문에 이런 유리나 뭐 도장면 그런 데 닿으면 안 좋잖아요. 예, 그래갖고 커버링 작업을 해줄 거예요. 예, 커버링 작업을 이 soft top을 제외한 모든 부분에다가 예, 꼼꼼하게 커버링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이제 이 soft-top 주변을 꼼꼼하게 이 커버링을 했는데요. 예, 이 분사하기에 앞서서 이 건조 작업 중에 건조를 시키느라고 놔둔 와중에 이렇게 먼지들이 이렇게 보시면은 예, 이렇게 먼지가 좀 앉았어요. 그래서 요거를 이 토네이도건을 이용해 갖고 먼지를 불어줄 거예요. 혹시라도 이제 토네이도건이 없으신 분들은 뭐 양면 테이프나 뭐 집에 이렇게 찍찍이 같은 거 있잖아요. 이렇게 예, 그런 거 이용해 가지고 이렇게 먼지를 제거해 주셔도 됩니다. 예. 자, 이제 먼지도 제거가 되었고요. 예, 이제 코팅만 하면 되는데요. 예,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약 오십 센티미터 정도에서 이제 거리를 띄고 이제 뿌려주면 되고요. 예, 그리고 요 제품, 그러니까 제품마다 다 다를 거예요. 근데 요 제품 같은 경우에는 예, 건조 시간이 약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걸리고, 그리고 이십사 시간이 지나면 레이어링이 또 된다고 그래요. 예, 그러니까 요걸 한번 분사를 한번 해볼게요. 이게 되게 최첨단 시스템이에요. 예. 그리고 예, 이런 거 뿌리실 때는요, 그 에어컨이나 선풍기 같은 걸 예, 스프레이다 보니까 예, 꺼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저희가 이 소프트탑 전용 관리 제품들을 이용해 가지고 예, 클리닝부터 이 코팅까지 하는 그런 것들을 한번 알아봤는데요. 물론 이제 사, 그 제품들마다 사용법은 다 다를 수가 있어요. 근데 가장 중요한 키포인트 하나는 뭐냐면, soft top의 이 top이 다 마르고 난 다음에 코팅 작업을 해주셔야 된다는 거. 그리고 작업을 하면서 이제 뭐 주변에 이제 묻지 않게끔 커버링을 잘 해주셔야 된다는 그런 점을 한번 알아봤습니다. 예. 그러면 예, 다음 시간에는 예, 오토그루밍이 또 재미난 소재를 아마 찾아갖고 오겠죠. 예, 그러면 <laughs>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